저녁을 단련함. 이병률. 매일 한 차례씩 같은 시간에 모기에 물린다면 우리는 모기를 힘들어하지 않을 뿐더러 그 작은 모기에게 사자처럼 굴지도 않을 것이다. 꼿꼿하게 앉아도 되는 저녁이므로 지나치게 균형을 잃을 필요는 없을 것이다. 매일 한 차례씩 알람을 맞춰놓고 같은 시간에 모기에 물린다면 먹고 사는 일에 다짐 따윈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. 남은 저녁은 좀더 단정히 피가 통할 것이며 맨발의 급소들도 순해질 수 있겠다. 봉합이 필요한 시간에 모기에 물리자고 팔뚝을 내놓는다면 시간의 딱지들은 도톰해질 것이다. 저녁의 바닥을 향해 서 있는 것 모두를 진창이라 여기지 않아도 되겠다. 서서히 가려움으로 괜찮다. 하물며 최선도 지나간다. 피하느니 제법 지나갈 것이다.